비 온다고 비 맞춘다고
상추입니다. 제가 팔월 십육일날 씨앗 뿌렸습니다.
가을에 오면 이제 무슨 장관이 아야.
제가 구월
아이, 아이, 물장구란다.
한 이십 일 넘어서부터 수확을 했거든요. 지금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사이사이 풀도 좀 있고요. 이러면은 지금 상추를 제가 한 서리가 보통 십일월 초순에 오거든요. 서리 한번 올 때까지 제가 수확할 수 있습니다.
그거는 뭐 심으시려고 이제.
<clears throat>
그게 야, 그렇죠. 조금 있어요? 아니, 조금 있는 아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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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, 요, 요, 요. 그게 이거 없다.
오늘도 제가 또 상추 씨앗을 또 뿌렸습니다. 오늘 뿌렸는 거는 원래는 못 먹어요. 내년 한 삼월달 되면 또 먹어요.
어, 머리도 많이 말랐나가 안 보려고.
상추는 뭐 농약 안 쳐도 잘 자랍니다. 거의 물만 주면 됩니다. 물만. 물만 줘도 잘 자랍니다. 상추는.
오, 깨되네.
이 아침에 이슬이 와가지고 상추 잎이 이슬이 왔네요.